탑을 뛸 건데 탑 뛰기 전에 픽업 배너 좀 보고 얘기 좀 나누고 가죠. 라이오슬리랑 푸리나. 아, 일단 뭐 모르겠다. 원신 뉴비고 아무것도 모른다 하면은 무지성으로 이거긴 해요. 무지성으로 푸리나입니다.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. 이거 왜 고민해, 그지? 최근에 컨설팅했던 경험상 라이오슬리 기다리는 분들 좀 많았거든. 컨설팅 했을 때 최근에만 세 명 있었잖아. 라슬 존버하고 있다. 근데 얘 원래 픽률이 개판이거든, 내가 알기로. 라슬 이번에 복각이 두 번째인가? 처음이라고? 아, 처음이야. 아, 그래서 그런갑다. 처음 복각 캐릭이니까 존버하는 사람들이 좀 많이 보이는구나. 느비 다음에 라슬이고 라슬 다음에 푸리나. 아, 이 순서였었죠. 그러면 버전이 오 점 오 점 몇에 나온 거야? 오 점 사 점 엔 버전. 느비에트 라이오슬리 사 점 일 버전 나왔네. 사 점 일 버전. 여기 나왔던 친구가 지금 버전이 오 점 사죠? 지금 버전 오 점 사나 되어서 복각을 한다. 그것도 첫 복각. 아니, 주변에 라슬 복각단이 좀 보이긴 하더라고. 웬만한 그 컨설팅 때 라슬, 라슬 존버하고 있다 그러면 제가 일 돌 추천드리거든요. 그 호드랑 결이 비슷해. 얘도 결이 비슷합니다. 일 돌을 추천하는 편이고, 얘는 얘가 지금 달라진 점이 있어요. 출시 때랑 푸리나가 지금 뭐가 다를까? 전용 무기 가격이 달라졌습니다. 푸리나 출시할 때는 전무가 가격이 좀 나갔었죠. 근데 중간에 패치가 한번 있었잖아. 전용 무기 가격이 저렴해졌거든. 자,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급적이면은 돌파를 추천해요. 사람마다 좀 다른데 세팅을 열심히 할 자신이 있으면, 이런 분들은 지금 얘기한 돌파 우선이 아니라 전무가 우선이긴 해. 어떤 문제에 봉착하냐면은 요러고 나서가 문제야. 파밍이 개빡세요. 원충 요구량이 너무 높아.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내가 봤을 때 그런 점들도 결국에는 들어가는 재화니까 원충 무기에다가 일 돌, 이 돌 이게 제일 낫다 봅니다. 그냥 가격이 조금 더 나가긴 하는데, 그래서 이 점도 참고하세요. 지난번에 한번 얘기했던 내용이죠. 세팅할 수 있으면 전무가 우선입니다. 세팅할 수 있으면은 뭐 여러 가지 선택이 있기 때문에 본인이 선택하기 나름인데, 전무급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사성에서 치명타 무기 어, 세팅이 어려워진 점도 감수를 해야 되는 사성 라인업이 샤를로트랑 중훈이랑 미샤, 얼음 세 명이네. 얘도 첫 번째 복각이야. 아, 샤를로트가 지금 첫 복각이야. 일단은 샤를로트가 첫 복각이랍니다. 얼음 힐러죠. 이렇게 생각하면 돼. 푸리나한테 적절한 힐러가 없다. 아, 오성에 그럴만한 힐러 캐릭이 없어. 누구 써야 하나요? 사성이 샤를로트긴 해. 특히 느비에트랑 쓸 때 느프카샤 얼음 기믹 필요하다. 샤를로트. 푸리나랑 잘 어울리는 설계의 힐링 메커니즘 가지고 있는 캐릭은 샤를로트였어. 뭐 돌파에 전체 힐링이 있었잖아. 전체 지속 힐링 이런 거. 샤를로트가 그런 이점이 있는 캐릭이긴 합니다. 뽑아놓으면 좋아요. 결국엔 씁니다. 다음에 중훈인데 안 써요. 그 다음 미카 안 써요.
<laughs> 나 아군이 평타를 칠 때마다 힐링이 들어가. 어, 얘는 데미지가 딸려. 물론 이 친구도 공속이 있고 이 친구도 공속이 있긴 해요. 공속이 활용이 되긴 하는데 공속이 그렇게 데미지 디피에스를 많이 올려주는 게임이 아니야. 원신 성향이. 더 적절한 캐릭을 등장해줘야 돼. 너무 수치가 작아 쟤네들. 혼자서 막 사십 퍼센트 올려주면은 막 될 것 같긴 한데 혼자서 그 정도까지 안 올려주거든. 그치, 재미도르. 아, 이거 무기 배너는 요거야? 아, 페보 넣어놨네. 페보 넣어놨어. 푸리나 전용 무기 보고 돌리다가 페보 나오면은 빠르게 탈출해라 그냥. 그렇게 보면 되겠다. 무기 뭐 나쁘진 않아. 이것도 범용성이 좋은 법구잖아. 마술 무기가 범용성이 되게 괜찮은 편이거든. 치명타항력 올려주고 공격력 십육 퍼센트 올려주고 체력이 증가 또는 감소하면 또 주는 피해량 증가하고 푸리나랑 늘 쓰면은 그치 어, 받을 수 있기도 하고. 누가 쓰냐면 라이오슬리가 당연히 쓰고요. 그 다음에 이 친구도 쓸 수 있어. 본인 전용 무기보다는 당연히 못하겠지만. 그 다음에 느비랑 써도 되긴 해. 느비가 몇 순위였는지 기억 안 나거든. 느비 가이드 보시면은 순위표 있을 겁니다. 얘도 되고. 개인적으로는 이 친구, 이 친구한테 좋은 무기라 생각해요. 클리아한테 일 순위 무기죠. 그리고 사실 이 무기는 세팅이 너무 어려워져요. 전반적으로 푸리나의 서브 딜링을 강화해줄 수 있는 무기입니다. 룩도 어울리긴 하죠. 하지만 원충 세팅이 너무나도 하드해진다는 문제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가실 때는 항상 생각을 하고 가세요. 녹수날인데 요즘은 볼 필요 없어요. 요새 이런 무기 활용 안 됩니다. <laughs> 요히미야, 타르탈리아, 어, 물리피슬 이렇게 되긴 하는데 안 쓴다 요새 캐릭터 전부 다. 그 다음 페보검, 푸리나 사성 전용 무기입니다. 그 정도로 좋아요. 용화살창도 요새 뭐 거의 안 쓰죠. 그 다음에 앞에 있는 게 재래악장이냐 음유시인이냐. 재래악장은 뭐 다들 아시죠? 그 원마 필란 친구들, 최근에 있었던 미즈키, 뭐 설탕 이런 애들 쓰는 무기입니다. 재래대검, 중운이 쓰니까 재래대검 넣어준 것 같은데 안 써요. 봐봐, 사성이 페보 말고는 건질 게 없네. 배너 들어가실 때 나는 라슬을 뽑을 거다 하면은 좋은 배너가 됩니다. 라슬 맘들은 어차피 이런 무기들 건져오면은 도움 되거든요. 나는 라슬 맘이다 싶으면은 배너가 상당히 좋고, 나는 푸리나 맘이다. 푸리나 맘도 뭐 나쁘진 않습니다. 나쁘진 않은데 썩 좋지 않은, 아무튼 이번 배너였고, 이번 버전도 역시 쉬어가는 버전이죠.